저희는 팔일타워 안에 들어왔어요. 여기 지하에 보면 아이스링크가 있죠.
아이스링크.
열었다. 가자. 오늘 사람이 별, 오늘 사람이 별로 없네요.
와, 많지 않아.
어.
왜냐하면 월요일이니까.
월요일이니까.
<laughs> 어, 그,
주말에는 이십오만 동이고 평일에는 십구만 오천 동.
음, 음,
그 다음에 양말, 아, 신발 삼만 동, 뭐라고 양말이 만 오천 동, 어.
음. Là mình đi trong bao lâu?
음, 입니다.
두 시간, hai giờ hả? Trong hai tiếng hay là sao? Ờ, 시간, 시간 상, 어, 상관없이.
시간 상관없이. 어, 오늘 저녁 아홉 시까지 타는 거야.
아, 진짜?
저녁 아홉 시까지.
아, <laughs> 진짜?
<laughs> 너 알바, 어, 알바하는 친구들 이쪽으로 데려와. 여기서 해.
그래.
<laughs> 야, 돈 아까워서.
<laughs> 네.
나 여기서 못 나간다. 어.
문 닫, 문 닫기까지.
알바하고 와, 다시.
오케이. <laughs> 제가 안, 안 봐, 안 봐 하고 와서 확인할게요.
<laughs> 내 신발 가지고 있을게. 여기로 가야 돼요. 알았어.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어, 들어가면 되나 보다.
와, 멋있다.
오늘 저거 한번 해볼래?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내가 잡아줄게, 저렇게.
아,
너 이거 타봤어?
안 타왔어.
안 타봤어?
네.
어, 그럼 저 돌고래 빌렸어야 되나?
오, 긴장해.
아니야, 일단 가보자.
오케이.
이거 넘어져서 오늘 카메라 또 깨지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자고.
먼저 가. 내가 제가 잡아줄게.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
<laughs> 먼저, 먼저. 오, 오,
자, 와.
오, 오.
자, <laughs> 천천히 와, 천천히. 야, 너 저 돌고래 필요한 거 아니야?
공부해야 돼.
동, 저 돌고래 먼저
아유, 그거, 그거. 그냥 좀. 제가 유튜브 봤어요. 이거 좀.
유튜브 봤어?
<laughs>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냥.
한 발 한 발 해봐봐.
오, 이렇게.
나도 이걸 뭐 배운 적이 없어서. 손을 놔. 손을 놓으라고. 어, 그렇게 서 있어. 서는 거 되지? 그지, 되지? 손 놔. 그냥 서 있으라고. 자, 이제 앞으로 조심스럽게 가잖아.
어, 어,
그러면 네가 어떻게 하겠어? 몸이 약간 앞으로 구-, 굽어지지?
어,
그리고 살짝 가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조금씩만 가면 돼.
음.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개세리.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오.
<laughs>
아, 엉덩이 다 젖었어.
좋아. 그렇지.
그치.
천천히, 천천히.
오, 근데 천천히 못해.
몸을, 몸을 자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안 돼. 그냥 몸은 가만히 있어.
어. 아.
몸을 약간, 약간 앞쪽으로 하고. 그렇지.
오!
오, <laughs>
아! 아!
야, 세리야.
에, 좀 못해.
돌고래 빌리자.
아.
여기서도 빌릴 수 있을 거야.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어떻게 할 수 있어요?
<laughs>
어려운데 좀 알려줘요. 좀 가르쳐 줄 수 있어요?
다리.
<laughs> 어떻게, 어떻게 다녀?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타는 거야?
어.
잘 타야? 아, <laughs> 잘 타야?
안 배우고 자동으로 배웠어.
아, 그래?
이렇게?
오, 잘한다, 잘한다.
어.
어.
열고 뒤로 밀면서 걷는 것처럼. 어, 근데, 어.
걷는 것처럼, 걷는 것처럼,
이렇게? 아.
안쪽에서 바깥으로.
멈출 때 이렇게.
아, 야, 멈출 때 이렇게 하면 된대.
어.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이거 써도 돼요. 어, 진짜? 빌려도 돼요? 조금만?
잠깐만 빌려줘. 고마워.
어. 카드 필요해요.
아니야, 괜찮아.
아, 괜찮아.
잠깐만 빌렸다 탈게.
조금만, 어, 조금만.
잘 타는데?
어. 어떻게?
어? 어. 유튜브.
<laughs>
어때? 쉬워? 돌고래 있으니까?
어. 어, 이거 빌려야 돼.
괜찮아?
어.
근데 나도 신기해요. 내가 왜냐면 이거 어렸을 때 타고서 한 번 넘어지고 나서 그다음부터 안 탔거든요. 무서워서.
어.
근데 저번에 왔을 때 어떻게 중심을 잡겠더니 지금은 그래도 넘어지진 않네요. <laughs> 야, 지금 <laughs> 엉덩이 다 젖어가지고. 자, 친구 고마워.
친구야.
누구야? 고마워. 이거 빌려줘서 고마워.
고마워요.
어.
Thank you.
<laughs>
<laughs> 아, 필요 없어?
아니야.
그럼 언니한테 보내. <laughs>
<laughs> 필요 없다. 어우, 잘 타는데.
어.
오, 좋아. 와. 오. 오. 천천히 가.
천천히 가라고?
어.
천천히 가면 재미없지.
아, <laughs> 무섭잖아. 오.
재밌지?
어. 촬영하고 있어?
어.
<laughs> 와.
소감이 어떠신지요?
응?
생각했던 것보다 힘들지?
힘들어.
아, 그냥 가려고?
어.
오, 오. 천천히. 팔 흔들지 마. 팔 자연스럽게 놔두라고.
아! <laughs> 아, 하지 마.
<laughs> 팔 흔들지 말라고.
말하지 마.
몸 중심이 자꾸 흔...
내가 그냥 조용히 하고 내가 혼자 갈게요.
알아. 네, 알겠습니다. 나 아무 말 안 했어.
아, 진짜 뚜벅이 얼굴 보고 못하.
<laughs> 알았어.
<laughs>
안 볼게. 어우, 개세리. 한결 좋아졌죠?
시. 아.
뭐 그냥 걷는 거랑 뭐가 달라.
와, 땀나.
땀나지. 힘들면 그만 타.
와.
더 탈 거야?
다 타야지.
아, 애들 승부욕 있어가지고.
아, 아,
<laughs>
<laughs>
안무 연습하는 거야? <laughs> 아까보다 훨씬 나아졌어.
어? 네. <laughs> 어.
진짜. 너도 네가 느끼지?
어.
누가 가르쳐줬어? <laughs> 스케이트 처음 누구랑 탔어요?
스케이트?
어.
뚜벅이네.
<laughs>
<laughs>
오늘도 역사적인 날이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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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이씨. 괜찮아요?
<laughs> 야, 잠깐만.
어떡해.
저, 저 지금, 잠깐만. 저 지금 바지 다, 다 찢었어요.
나와, 나와, 나와. 어떡해. 커트 있어.
까불다가.
아, 제가 커트 있어.
아, 나 까불다가 지금. 아, 나 진짜 생각도 못했네.
아유.
이게, 이게.
<laughs> 괜찮아요?
야, 어떻게 안전장치를 이렇게 해놨어?
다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새 바, 이거 새 바지인데.
하지 마. 그치. 물론, 물론 샀잖아.
어, 이거 이번에 산 건데.
아, 씨.
아유. 기절 걔가 그 코트 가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뭐 어때?
어, <laughs> 이런 스타일.
야, 근데 너무,
<laughs> 섹시하죠?
이거 너무 섹시한데?
아니, 아 뭐야, 아 뭐야 이렇게 <laughs> 이쪽으로 봐봐.
어?
너무 섹시한데?
어.
<laughs> 어, 어, 좀 아니 아파?
아, 아파. 어.
그치?
아.
이렇게 저, 그 피가 나온 거 아니야?
피 아니야, 없어.
봐봐.
뭘 봐봐야. <laughs> 야.
<laughs> 아니 그냥 진짜 봐봐, 혼자 봐봐.
아, 없어, 없어, 없어. 아.
헐.
야, 이제 안 넘어진다. 됐다, 이제.
어?
혼자 타도 되겠다.
하. 오늘 어때요?
저희는 지금 두 시간 가까이 탔어요.
좋아. 땀 났어.
어, 장난 아니, 힘들다. 저 오늘,
<laughs> 견과.
오늘 교훈 까불지 맙시다.
오늘 견과야.
<laughs> 아, 오늘 저희는 이제 가겠습니다. 시간이 늦었어요. 세리가 너무 재밌어 해갖고 카페는 못 가고 오늘은 그냥 여기서 끝내는 걸로.
어. 아까 카페 갔잖아.
세리 아까보다 한결 좋아졌어요, 지금. 그죠? 넘어지지도 않고 혼자 잘 가죠.
그냥 안 무서워졌어.
어,
오.
저희는 가겠습니다.
네.
세리야, 이거 이제 배터리도 없고 용량도 없어. 빠이빠이 하고 가자.
안녕히 계세요.
네, 다음번에도 어, 여러분도 여기 한번 놀러 오세요.
다음에 또 봐요.
음.
음.
좋네요. 재밌어요. 어. 그리고 너무 못하는 사람이랑 오면 힘들으니까 <laughs> 적당히 타는 사람이랑 오세요.
아.